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질문을 주신 어느 환자분의 질문 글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류마티스 블로그를 보면서 류마티스에 관한 정보와 각종 부작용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습니다. 류마티스 발생 이후 MTX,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하면서 일주일에 여섯 알을 복용하던 중 감기 증상과 호흡기 감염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병원에서 다섯 알로 줄여서 복용하자고 했는데 시야가 흐리고 맥박이 불안정한 상황이라 병원에 결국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엠티엑스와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분 적어주신 쭉 글 내용을 살펴보면 류마티스 진단 이후에 메토트렉세이트 처방을 일주일에 여섯 알, 어, 적지 않은 양이죠. 여섯 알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던 중에 감기 증상과 호흡기 감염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 메토트렉세이트를 오래 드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이상 반응 중 하나는 폐 호흡기 증상입니다. 그래서 메토트렉세이트를 오래 드신 환자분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아니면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으로 메토트렉세이트를 오래 복용하신 분들 보면은요, 오래 복용하신 분들 중에서는 기침, 기침과 가래를 많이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폐기관지 증상이에요. 메토트렉세이트를 오래 복용하신 분들은 기침을 오래 하거나 마른 기침이 연속적으로 나오거나 가래가 계속 나오는, 감기에 걸리면 감기에 낫지 않는 상태처럼 보이는 기침과 가래가 연속적으로 나오는 폐기관지 증상 나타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메토트렉세이트의 어, 약 설명, 어, 부작용과 금기 부분에 찾아보면은요, 이런 폐기관지 부분에 대한 증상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심해지면 천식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보았고요. 간혹은 폐에 결절이 생기거나 폐에 종양이 생긴 경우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메토트렉세이트 복용하다 저를 찾아오신 분들의 사례를 실제로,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호흡기 감염이 잘 생긴다.
메토트렉세이트를 오래 드신 분들은 염증에 취약해지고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상기도 감염에 특히 취약해서 감기에 잘 걸리고 메르스 같은 어떤 급성 바이러스 감염이 유행하게 되면 굉장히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이 바로 메토트렉세이트 복용자입니다. 지금 보면은 병원에서 이제 여섯 알 복용하다가 이런 상황들이 나타나니까 다섯 알로 줄여서 복용하자고 했지만 이미 시야가 흐리고 맥박이 불안정한 상황이 왔습니다. 약간은 불안정한 상태로 보입니다. 이 경우는 입원해서 어, 치료를 받는 수밖에 없는 건데, 이 상황이 오기 전에 일단 어, 메토트렉세이트를 가급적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미 감기 증상에 호흡기 감염 증상, 시야 그리고 맥박까지 불안정한 상황이 왔으면은 어, 몸이 굉장히 약해진 상황이다. 그리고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요하는 상황으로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응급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가급적 미연에 메토트렉세이트를 줄여서 복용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류마티스 질환, 메토트렉세이트 복용한 분들요, 메토트렉세이트에 언제까지 의존할 것인가 고민을 해야 하고요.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하면서 부작용이 나타났다, 이상반응이 나타났다, 그것은 이미 몸 상태가 상당히 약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글 주신 분은 일단 이 위기를 입원 치료하면서 일단 안정시켜서 넘어간 다음에 퇴원하시고 나면은 퇴원 후부터는 메토트렉세이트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라고요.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하는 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 제 강의를 보고 계시다면 미리 이런 위험 상황이 오지 않도록 메토트렉세이트를 줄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노력을 모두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큰 화를 미연에 방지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